따끈따끈하게 사월 팔일 오늘자로 올라온 기사 내용인데요. 어, 중요한 이슈들이 있어서 요거 우리가 함께 알고 가야 될 내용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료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눌게요. 잠시만요. 자, 이제 엘에이치 못 믿어 각자 살 길 찾아야 점점점 신혼부부들 멘붕. 예, 요런 기사가 떴는데요. 어, 저도 잊고 있었어요, 사실. 예, 여러분들 신혼희망타운 사전청약 엘에이치가 놓친 것들 뭐 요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음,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기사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눠볼게요. 자, 지난 삼월 이십칠일 전셋집 빼고 기다리다가 날벼락. 신혼부부 울린 엘에이치 기사가 보도된 이후 엘에이치 상담센터 전화통에는 불이 났다고 한다. 군포 대야미 신혼희망타운 사전 청약 당첨자들이 정확한 본 청약 지연 기간을 확인하고자 전화를 걸었기 때문이다. 기사에서 대부분 독자들이 공감하면서 문제로 지적한 부분은 갑작스런 지연 통보였지만 실제 당첨자들이 주목했던 부분은 삼 년 이상 지연도 가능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엘에이치는 본 청약을 이 주 앞둔 사전청약 당첨자들에게 삼 년 지연을 통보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청약, 본청약을 이제 하는 거는 어, 이 주 후면 본청약을 해서 이제, 아우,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내가 새 집으로 들어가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때요? 갑자기 삼 년 정도 더 걸릴지도 모른다 라고 통보가 온 거죠. 통보. 예. 하지만, 어, 취재 결과 지연 기간이 삼 년을 넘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삼 년도 모자라 정확한 시일을 기약할 수 없으니 사전청약 당첨자들은 답답함을 호소하기 위해 항의 전화를 했던 겁니다. 네. 이번 사전청약 지연은 엘에이치 직원들이 보기에도 상식적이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한 상담원은 누구나 알고 있던 문제를 방치해 공사가 미뤄졌고 공사 지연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사전에 공유되지 않았다며 자꾸 같은 문제가 벌어지니 어, 엘에이치 업무 처리 방식이 근본부터 잘못된 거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든다고 토로했다. 뭐 요런 예, 내용이 뭐 시작도 안 했죠. 예, 시작도 안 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사전청약 당첨, 당첨자들은 허탈하기만 합니다. 이십일 년 사전청약을 받았는데 입주까지 십 년 이상 기다리게 됐기 때문입니다. 해당 부지에는 대형 송전탑이 있고 이 송전탑을 옮기기 전까지 본청약과 공사가 미뤄지는 것이기에 입주도 그만큼 늦춰집니다. 이십사 년 사월 본청약, 이십칠 년 일월 입주라는 계획이 사실상 좌초한 셈입니다. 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내용인데요. 사전청약 당첨자 포기도 속출했대요. 엘에이치 못 믿겠다. 예, 이게 말이 뭐 삼 년이라고는 했는데 더 걸릴 것도 같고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예. 어, 이와 관련해 엘에이치 측은 사전청약의 당첨자와의 소통을 강화, 강화하겠다면서도 어, 입주자 협의회와 같이 대표성 있는 단체가 없는 탓에 소통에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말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어, 뉴홈으로 바뀐 신혼희망타운 앞으로는 네 하면서 내용이 좀 나오는데요.
어, 전 정부의 어떤 장관이 얘기한 것처럼, 어떤 장관인지 다 알죠. 집은 빵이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뚝딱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더군다나 서민에게 공급하는 주택은 대상자들이 대안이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더욱 신중하고 장기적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져야 합니다. 엘에이치의 설립 목적인 국민주거 생활의 향상을 되짚어보는, 되짚어보는, 아, 어, 봅니다. 말 이상하네요. 어쨌든 자, 요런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지금 비단 이 지역에 대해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죠. 서울에도 사전 청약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지금 그, 그 청약 받으신 분들은 본청약과 관련해서 어떤 내용을 통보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시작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반, 저도 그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아침 방송에서 저도 말씀드린 적이 있죠. 예, 실제로 공사 계획을 어, 삼 기 신도시를 발표하면서 사전 청약을 통해서 막 사려고 하는 수요를 묶어두기 위해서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었죠. 예, 그래서 그런 희망을 주면서 했는데 당시에도 칠 년 뭐 이런 거 얘기했단 말이에요. 실제로 지금 그렇게 되기 쉽지 않다라고 얘기했지만 지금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그렇게 되기 쉽지 않은 상황이죠. 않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여러분 항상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하나의 사건을 제가 보여드린 거지만 실제로 정부에서 무언가를 항상 추진할 때 계획대로 진행되는 경우가 오히려 굉장히 드물었어요. 예, 이게 그, 어, 일단 일반 사기업에서는 이게 한 달 한 달이 이렇게 뭐 보유하면서도 큰 지출이 일어나고 만약에 그 지출이 잘못되면 기업이 망하기 때문에 굉장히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사용합니다. 근데 민관에서 운영하는 거는 잘못되면 정부 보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일단 그리고 어, 사업자가 운영하는 게 아니라 직원이 운영하잖아요. 사실 실제로는. 그죠? 공무원들급에 계신 분들이, 그죠? 뭐 공사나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다 뭐, 예, 어떤 철밥통이라고 얘기하는 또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이 하다 보니까 물론 책임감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그 책임감을 말로 할 수 있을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뭐 근본적인 것을 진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안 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우리가 팩트 체크를 해보자는 거예요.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계속 이런 일은 발생할 겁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 상황들은 각계 부처, 각계 상황, 뭐 지하철 공사는 안 그랬습니까? 지티엑스 공사는 안 그랬나요? 항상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더 delay가 되는 경우가 어, 일반적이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렇다고 억지로 뭐 정말 책임감 없이 해서 늦게 했다 이건 아니라 하다 보면 좌충우돌 또 예기치 못한 상황 이런 것들 때문에 지연이 되곤 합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 시점에서 판단해야 되는 것들은 뭘까요?
예, 정말 정부에서 얘기하는 말이라도 어디에서 우리가 뭔가를 항상 약속하고 그 기간 안에 한다고 했더라도 항상 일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때 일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감안하고 우리는 균형 있는 투자를 미리 해두어야 한다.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내가 당황하지 않고 여러분이 어떤 주택을 더 보유하고 있었다면, 여러분이 어떤 더 이렇게 다른 전셋집을 지금 딱 팔고 일로 갈아탈라 그랬는데 이미 전세가가 올라가지고 지금 어찌하지 못하고 애매한 상황인데 이렇게 딱 일이 벌어지면 계획이 무산돼 버리니까 얼마나 당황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내가 보유하고 있는 월세가 잘 나오는 다가구라도 있었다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세는 안 빠졌지만 빌라라도 있었다면, 내가 은신처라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우리가 부동산 시장이 좋아질 때 안 좋아질 때 모든 여러 가지를 경험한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면 이게 균형 있는 투자를 했었던 사람들은 이런 상황이 왔어도 별로 크게 데미지가 없었고요. 어, 공격적으로 투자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큰 데미지를 받았죠. 특히 어떤 분들이었죠? 갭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 그죠? 예, 갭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 갭투자 위주로 하셨던 분들, 시세차익형, 그죠? 어, 수익형과 시세차익형을 균형 있게 투자했어야 했는데 시세차익형으로만 바라봤던 분들은 지금 이런 시장을 만나고 나서는 굉장히 지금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서 상황에 따라서는 어, 회생 절차를 밟는다든지 파산 신청을 통해서 정리할 수밖에 없었던 지금 상황을 맞닥뜨리신 분들도 꽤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거는요, 모든 거는요, 실수 없이 성장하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떤 내가 잘못되는 경험 없이 완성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크든 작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다 높은 자리에, 다 안정된 자리에 가 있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내용과 포인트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이제 잘 정리를 해보면서 균형 있게 이렇게 좀 투자했으면 좋겠다. 이게 작은 돈으로 하더라도, 예, 시세차익형에만 몰입할 게 아니라 시세차익형과 수익형을 고루고루 이렇게 지그재그로 균형 있게 투자하면서 어떤 상황이, 어떤 시장이, 어떤 정부의 약속이 어긋나게 되더라도 우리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항상 유비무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완벽하게 이루신 분과 어느 정도 이룬 분과 조금 이루신 분, 아예 못 이루신 분들, 이런 부류로 나눠가지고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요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어떤 선택이나 결정과 추진을 할 때 이미 수많은 시행착오를 더 많이 했, 해본 분들은 이 선택을 할 때 확실히 덜 손해보고 어, 더 많이 버는 방향으로 선택을 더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건 저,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는 이게 좀 더 좋은 방법이 요거였는데 요 선택을 하지 못하고 어, 애매한 선택을 하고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 그때 그게 맞았던 거구나 라는 것을 계속 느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이거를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뭐 거의 못 느끼죠. 아, 아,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저렇게 될 거기 때문에 아, 지금은 이거를 해야 되는 게 맞네. 그럼 또 이렇게 될지도 모르니까 아, 요런 거는 안전하게 하나 해두고 요렇게 해야 되겠네. 아, 이게 너무 명확한 거예요. 근데 명확한 거예요. 근데 저도 하루아침에 이렇게 됐겠냐는 거예요. 그 수많은 부자분들이 테슬라 회장이 여러 가지 사업을 해도 다 자, 나름대로 뭐 크고 뭐 더 크게 잘 되고 덜 잘 되고의 차이는 있지만 나름대로마다 다 잘 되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건드리기만 하면 잘 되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이미 구축해놓은 망에다가 입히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쉽게 뭐 접근이 가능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본인한테 더 실패하지 않을 방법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 초기 투자 비용이 일 조가 들든 백 조가 들든 그냥 하는 거예요. 아니까. 아니까. 그거, 그게 하루아침에 이분이 이런 확신이 들었을까요? 아니요. 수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을 통해서 이뤄낸 결과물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신혼희망타운에서 이것 때문에 혹시 실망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또 이건 말고도 서울에도 이제 이런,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텐데요. 어, 아마 많이 실망하고 좌절될 겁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어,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이거 우리가 인생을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한 경험이에요. 어, 아, 누가 지켜주는 게 아니구나. 정부도 계획대로 운영되지 않으면서 정부라서 믿었는데 이번 기회에 내 스스로 내가 발전하지 않으면 누구도 지켜줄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으로 갖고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의 일 년 후 오 년 후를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에 경매 공매가 톡톡히 여러분의 미래를 밝혀줄 거기 때문에 제가 그랬듯이 여러분들도 그런, 어, 어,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또 이런 기사가 있네요. 빌라는 싫어 소형 아파트로 거래 몰리며 전세난 가중. 네, 서울 아파트 전세값 사십육 주째 연속 상승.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네. 이게 지금 제가 전세가 상승 얘기한 게 벌써 언제예요? 네. 지난주, 지지난주 방송이었나요? 네, 그랬던 것 같은데 또 계속 상승 중이죠. 네. 또 한 이 주 후에 또 상승해 있을까요? 안 해 있을까요? 또 상승할 거란 말이에요.
예, 빌라는 월세 선호. 근데 이것도 전체가 그런 건 아니고요. 또 등촌이라든지 이런 데는 빌라고 뭐고 방이 없어가지고 전세고 뭐고 보증보험만 되면은 뭐 부담이 없잖아요. 부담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전세고 뭐고 이건 이제 월세를 선호하긴 하지만 전세가 인기 있는 지역들도 있습니다. 전세 수급지수 백이십팔 점 영팔에 달해 서울 입주 물량 감소세 커져. 제가 계속 얘기하던 거죠. 지금 서울 입주 물량 감소세 커졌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지금 뭐예요, 여러분? 어, 지금 정부에서 일십 대책이라든지 또 역세권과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대책이라든지 또 이거 빌라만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재건축하는 아파트도 어, 뭐예요? 재건축한다 그러면 원래 받기로 한 기부채납에서 더, 더 덜 받겠다든지, 예, 여러 가지 지금 완화책이 나오고 있는 이 와중에도 어, 너무 좋아요. 적극적으로 우리 진행할게요. 라고 또 이게 추진되는 분위기가 또 그렇게 많이 또 활발하게 또 진행이 되고 있진 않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지금 고민일 겁니다. 조금 더 큰 완화책이 들어가지 않으면 또 이게 본격적으로 움직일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지금 가뜩이나 지금 입주 물량도 없기 때문에 지금 더 이렇게 또 안, 이 상태로 좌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더 큰 완화책이 나오게 될 거고요. 어쨌든 정말 매력 있는 조건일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오래된 빌라, 오래된 아파트는 재건축, 재개발을 크게 크게 맞이하는 시장을 맞게 될 겁니다. 그럼 그때 가서는 우리는 어때요? 더 이상 살 수 없어요. 이제 오래된 것들은 인기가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오래된 것들은 인기가 많아질 거예요. 네. 여러분, 그때 가서 살라 그러면 물건 쏙 들어갑니다. 아직은 우리가 기회의 시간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대다수의 지표들이 전세가격 상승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 라는 아주 중요한 팩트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예, 요거 읽으면서 자세하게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부동산 시장에서 빌라 기피 현상이 이어, 어, 이어지면서 아파트 전세값이 상대적으로 오르고 있다. 업계에서는 아파트 전세를 찾는 수요 대비 수급 불안정이 계속되면서 전세난이 더욱 심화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 근데 이제 부동산을 모르는 분들이 또 요, 요렇게 기사를 또 읽으면 어때요? 아, 빌라는 하면 안 되는구나. 어, 아파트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어때요? 아니죠. 지금 용산의 빌라는 지금 막 뭐 여러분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또 역 근처에 있는 빌라 어때요? 아직 안 비싸요. 정부에서 이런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본격적으로 움직이, 움직이는 시장 자체가 눈앞에 보이는 시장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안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이 기사를 보세요.
어, 부동산 시장에서 길, 빌라 기피 현상이 이어지면서 라고 나오죠. 근데 서울에 있는 모든 빌라 기피 현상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부분적으로 지금 난리 난 곳들이 있는데, 그죠? 그렇지 않은 곳도 물론 있지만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또 이 이야기만 듣고 아, 빌라 하면 안 되나 보다 이 생각하시면 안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타이밍이니까 지금 해야 된다. 요거를 여러분들 상기했으면 좋겠고요. 네. 자, 그래서 불안정이 계속되면서 전세난이 더욱 심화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 팔 일 한국부동산원이 지난 사 일 발표한 사월 첫째 주 일 일 기준 전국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지난주 전국 아파트 전세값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오르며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대비 상승폭이 커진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 전세시장은 상승폭을 유지했다. 영 점 영칠. 여러분 영 점 영이도 괜찮아요. 영 점 영칠이면 굉장히 큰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 서울 전세값 상승세는 작년 오월 넷째 주 이후 삼십육 주째 이어지고 있다. 여러분 오십 주째 이어질까요? 제가 지난달에도 두 달 전에도 똑같이 얘기했죠. 똑같이 얘기했죠. 예? 오십 주째 상승할까요? 상승합니다, 여러분. 고민할 게 없어요. 지금 시작, 지금 도매 가격으로 여러분들 경매 낙찰 받아야 돼요. 부동산원은 매매시장 관망세로 전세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가운데 매물 부족 현상이 발생하는 역세권 및 정주 여건이 양호한 지역 위주로 거래가 이뤄지고 가격이 올랐다고 설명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 서울은요, 지방은 이 역 근처에 사는 것이 굉장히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질지 모르겠는데요. 서울은요, 이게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서울은 이 대중교통 이용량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역 근처가 굉장히 매력 포인트거든요. 가격이 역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당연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죠? 근데 그 동네가 아직 발달하지 않았다 그래서 역 주변을 무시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직 뭐야, 빌라도 매물도 많고 가격도 안 올랐네? 되게 생각보다 아직 싸게 파는데? 내 돈 일, 이천만 원만 묶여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마지막 기회의 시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역 주변을 필두로 합정역에 제가 지난번에 보여줬던 메세나 폴리스 같은 것들이 이제 막 들어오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예, 갑자기 막 공사가 시작돼. 그러면서 옆에서 이제 귀띔으로 얘기 들어보니까 어머, 종상향을 진짜로 네 개나 해줬대. 종상향을 네 단계나 올려준 상태에서 추가 분담금이 뭐야? 어머, 공짜로 새 아파트 갖게 생겼대. 예?
그런 소문이 실질적으로 이제 퍼져봐요, 여러분. 아이고, 야, 얘들아, 야야야, 야야, 역 주변에 야야, 반지하도 괜찮다, 역 주변에 사야겠다. 그러면서 이제 갖고 있는 사람도, 어, 이 사람 자꾸 왜 그러지? 잘 모르는 사람도 우왕좌왕 팔겠지만, 아는 사람들은 어때요? 내놨다가 이제 쏙 걷어들입니다. 부동산에서 전화 오죠. 아이고, 그거 이천만 원 더 준다는데 어떻게 안 파실래요? 왜? 왜 그래요? 반지하인데? 몰라, 사겄대. 중개사님도 솔직하게 얘기 안 해. 몰라, 사겄대. 뭐, 이번 기회에 팔어. 이거 어떻게 팔라 그래. 이거 물 새고 비 새는데 그거. 예? 그럼 또 모르면 판다고 그렇게. <laughs> 그죠? 그죠? <laughs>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 이런 상황이 올까요? 안 올까요? 온다니까, 온다니까. 예? 저도 이제 조사를 다, 다 조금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요. 다녀보니까, 아직 살만한 게 좀 있더라고, 여러분. 예? 또 경매 공매로 나온 매물은 또 우리가 전세가도 안 되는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기회의 시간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내에서는 동대문구, 동작구, 용산구, 중랑구, 마포구 등이 비교적 큰 폭으로 올랐다. 반면 신규 입주 물량의 영향을 받은 강동구는 이번 주 전세값이 영 점 영이 내리며 사 주 연속 내림세를 보였다. 뭐 이거는 우리가 뭐 하루 이틀 경험한 거 아니죠? 하루 이틀 경험한 거 아니잖아요. 전세값이 다음 주도 내릴 거예요. 예. 다음 주도 내려가고 다다음 주도 내려갈 거예요. 근데 일시적 하락이죠. 일시적 조정이라고 봐야죠. 예. 다시 다 그 전세 매물이 소진되면 다음 계약분부터는 완전히 제자리를 찾아갈 수밖에 없죠. 여러분. 없죠. 예, 요럴 때는 또 여러분이 팁이 있습니다. 이게 어, 전세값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는 주택 임대 등록한 것만 계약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전세, 만약 전세 사는 입장이면. 예? 자, 봐봐요. 왜냐면 지금 강동구에 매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중에, 이 중에 조금 비싸더라도 주택 임대 등록한 것만 전세 계약을 맺으세요. 지금 싸게 지금 내놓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를 비과세 혜택 받아야 되는 물건이 있어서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주택 임대 등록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나는 어떻게, 지금 부동산 시장이 전세가가 계속 오를 건데 내년에는 한 오천만 원, 일억 더 줘야지 전세계약 가능할 텐데, 근데 어때요? 주택 임대 등록한 것들은 재계약할 때마다 오 퍼센트밖에 못 올려요. 그 우리는 부담 없이 계속 전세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와중에 물량이 많으니까 그런 것만 또 찾아서 들어갈 타이밍이에요. 왜? 앞으로 전세가가 계속 오를 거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예? 요, 요 기사 내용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요런 내용까지 같이 판단할 수 있어야겠다. 예?
자, 그리고 아주 중요한 데이터예요. 서울 내에서는 뭐라 그래요? 동대문구가 제일 많이 오르고, 예. 예, 여기 왜 그래? 좋은 동네니까 그렇지. 좋은 동네니까. <laughs> 예. 아이고, 살고, 살긴 살아야 되는데, 없으니까, 전세 물량이, 이게 없으니까, 없으니까. 예? 그럼 여기 또 계속 오르겠어요? 안 오르겠어요? 이제 그만 오를까요? 계속 오르지? 왜? 그, 그동안 너무 낮아졌었거든. 전세가가 너무 낮아졌었거든요. 이거 아직 덜 올랐어요. 이렇게 올라도 여러분 매가 대비 지금 오십 퍼센트대예요. 우리, 우리 한참 전세가 높았을 때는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갔었다라는 사실 잊지 마셔야 돼요. 예? 매매가에. 아직 이렇게 영 점 일이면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도 아직 오십 퍼센트대다. 더 오를 리만 남았다. 이는 전세 사기의 여파로 인해 빌라 등 비아파트 시장에서는 월세 선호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반면 아파트에서는 오히려 전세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다. 왜냐하면 매가 대비 전세가가 월등히 너무 낮아서 그래요. 너무 낮으니까. 예. 아유, 뭐 좋은 데 살고 싶지 누구나 저렴하게요. 그러니까 또 부담이 없죠. 예, 왜요? 지금 전세가 대출받아서 내가 내는 건데 앞으로 이자가 자꾸 줄고 있으니까 부담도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자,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이월 주택통계에 따르면, 그래서 뭐 이게 내용이 나옵니다. 어, 이는 같은 기간 뭐 내용 나오고요. 이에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값은 다시 육억 원대로 눈앞에 두고 있다. 케이비부동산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 가격은 오억 구천삼백구십만 원을 기록했다. 당초 육억 원대에서 지난해 이월 오억 어, 만 원까지 떨어졌던 평균 전세 가격이 지난해 하반기부터 다시 오르기 시작한 것이다. 여러분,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이건 전세값이잖아요. 예? 전세값이 다시 육억 원대로 눈앞에 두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육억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라고 얘기했던 옛날의 부동산 뉴스 기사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을까요? 미쳤다 그랬어요. 미쳤다 그랬어요. 예. 저희 고모도 옛날에 압구정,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만나가지고 내가 물어봤단 말이에요. 압구정 현대 아파트를 오십 평짜리를 사가지고 팔았었어요, 옛날에. 힘들어져가지고. 예. 근데, 근데 살 때 얼마에 샀냐고 여쭤봤어요. 사억에 샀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사억 뭐 얼마에 샀대요. 예, 그리고 나중에 좀 이따가 나중에 팔았거든요. 얼마에 팔았냐 그랬더니 육억대 팔았대. 육억대. 지금 얼마예요? 오륙십억이요. <laughs> 오륙십억이요. 예? 예? 여러분. 예? 그때 뭐라 그랬을까요? 어우, 서울 아파트 평균 아파트 가격이 육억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어요. 이렇게 올랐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인플레이션이 뭐예요? 인플레이션. 돈을 풀고 그러면 계속 오르는 거잖아요. 물가는 계속 오르는 거잖아요. 그러면 점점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는 거잖아요. 정부에서 밀고 있는 항상 상승, 상승을 안 하면 우리 망하는 거예요. 항상 일 년에 몇 프로씩만 상승하길 희망하면서 정부를 운영하고 있는 거죠. 이 퍼센트씩만 상승을 하길 희망하면서 미국도 그렇고요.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막 칠 퍼센트, 구 퍼센트 올라가니까 금리를 올려서 이거 확 낮춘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는 당연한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되겠다. 예. 이게 상승이 되는 게 아주 당연한 세상에 살고 있다. 여러분, 그 전에 우리가 월급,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폭락론자들이, 그죠? 받는 월급으로 살 수 있는 집을 몇 년을 모아야 집을 살 수 있나. 옛날에는 어, 가장 정상적인 거는 뭐 이 년, 사 년을, 어, 사 년 모아야 뭐 살 수 있어야 정상인데, 뭐 지금은 십 년, 이십 년을 모아야 살 수 있다. 뭐 이런, 이런, 이런 거 내용 들어보셨잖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 그게 맞아요? 아니, 도쿄, 도쿄를 보세요. 도쿄를 보세요. 도쿄에 구백억짜리 아파트도 완판이 됐대요. 작년 유월 달에. 작년 유월 달에 잃어버린 삼십 년을 경험한 도쿄에서, 도쿄에서도, 다른 데는 몰라도 도쿄잖아요. 여기는 서울이잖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 포제스 한강 아세요? 광, 광양, 광양 쪽에? 광양이 아니라 어디야? 광장동 쪽에? 포제스 한강. 백육십억짜리, 백오십억짜리 완판됐어. 아파트 완판됐어요, 여러분. 예. 앞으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이게 조정돼가지고 막 다시 막 십억짜리 아파트가 오억이 되는 세상이 올 것 같아요? 십오억짜리 아파트가 여러분들 십억으로 이거 다시 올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정부는요, 잃어버린 삼십 년 일본을 경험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 경험했잖아요. 전문가들이 다 경험했잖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 이거, 예, 고민하지 말고 용기 있게 우리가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길어졌네. 아, 여러분, 너무 길어졌네요. 아, 이제 고민할 게 없다. 고민할 게 없다. 예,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요. 예, 오늘 아침 따끈따끈한 기사인데요. 어, 우리가 지금 참여를 하든 참여를 하지 않든, 어, 부동산에서 여러 가지 완화책을 통해서 이 부동산 시장은 알게 모르게 꿈틀꿈틀 현장에서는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아, 여러분들이, 어, 이번 기회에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어, 계기가 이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바람이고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웅민규님, 네, 좋은 팔자 구다스님, 웅이아버지님, 예, 바따구따님, 네, <laughs> 심태경님, 올리브스토리님, 와, 동네문구 신난다, 예, 최인성님, 허탈하네요. 내가 사는 지방은 먼 나라, 다른 나라 추운 북극 이야기네요. 아, 그래요. 만약에 진짜 우리 지방에서 이 방송을 보고, 많이 보고 계실 텐데요. 아, 서울로 빨리 올라오셔야 돼요. 빨리 올라오셔서 이게 이야기만 듣는 거랑 내가 현장에 가서 조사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천지 차이예요, 여러분. 조사하셔야 돼요. 조사하셔야 돼요. 예. 여러분, 이게, 어, 피부로 느끼면 여러분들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저는 서울에 있고 뭐 수도권에 있는 분들도 그렇지만 이 기회를 정말 우리 정말, 어, 굿모닝 경매를 시청하시는 전국 지방에 계신 분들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꼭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부에서 여러 가지 이제 완화책, 균형 발전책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이제 그 좀 산업 인력이 좀 늘어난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뭐 다가구 수요라든지 뭐 많은 것들이 좋아지고 있어요. 예, 다행이에요. 다행인데요. 그 시그널로, 그 시그널이 장기적으로도 좋을 것이라는 기대를 해서는 안 된다. 예, 안 된다. 이번 기회에 웬만한 건 정리하고 서울로 빨리 올 수 있는 기회로 여러분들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우리가 십 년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그렇게 움직이길 부탁드려볼게요. 네, 여러분, 아, 예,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